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. 어쩌면 우리 대부분이 자신도 모르게 깊숙이 빠져있는 아주 강력한 심리적 패턴, 바로 인정의 덫에 관한 겁니다. 모든 건 이 한 문장에서부터 시작돼요. 이 문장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? 이게 바로 인정의 덫의 가장 핵심에 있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믿음 같은 거예요. 다른 사람의 좋아요가 없으면 내 존재 자체가 뭔가 잘못된 것 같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. 이게 아직 좀 막연하게 느껴지신다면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. 오늘 우리가 만나볼 분은 바로 삼십 대 초반의 커리어 우먼 송희 씨입니다. 겉보기에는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은 분이었어요. 근데 실상은 좀 달랐습니다. 명문대를 나와서 누구나 아는 대기업에 다니고 정말 누가 봐도 성공한 인생이죠. 근데 정작 송희 씨의 마음속은 텅 비어 있었고 늘 우울했다고 해요. 이유를 물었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생각해보니 전 지금까지 제가 뭘 원하는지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부모님, 교수님, 상사한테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, 어떻게 인정받을까, 그 생각만 하고 살았어요. 네, 바로 이게 송희 씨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인정의 덫입니다. 근데 이게 과연 송희 씨만의 문제일까요? 절대 아니죠. 사실 이건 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야기거든요. 사실 송희 씨 이야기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만 봐도 이 인정의 덫이라는 주제는 정말 단골 소재잖아요. 영화 Weather Man에서 아들이 아버지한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모습이나 제빵왕 김탁구에서 벌어지는 그 치열한 경쟁까지 이 모든 게 결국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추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. 아니, 그럼 도대체 이렇게 강력한 인정의 덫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? 그 뿌리를 한번 따라가 보죠. 왜 우리는 이렇게까지 다른 사람의 시선에 얽매이게 되는 걸까요? 그 시작점은 놀랍게도 많은 경우 우리의 어린 시절 경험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인정의 덫은 굉장히 구체적인 환경에서부터 싹트기 시작해요. 예를 들어서 어릴 때부터 가족들이 유난히 사회적 지위나 외모 같은 걸 강조했다거나 부모님이 아이가 뭘 느끼는지 보다는 남들이 어떻게 볼까 이걸 더 신경 썼다거나 그럼 아이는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는 거예요. 아, 내 가치는 다른 사람의 인정에서 오는구나 하고 말이죠. 자, 그럼 우리가 이런 덫에 빠졌을 때 우리도 모르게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?
보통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항복이에요. 말 그대로 다른 사람 비위 맞추려고 내 의견은 접고 무조건 따르는 거죠. 둘째는 회피. 나를 인정 안 해줄 것 같은 사람이나 상황은 아예 피해버리는 거예요. 마지막 세 번째가 좀 재밌는데 바로 반격입니다. 겉으로는 난 남들 시선 신경 안 써. 이렇게 쿨한 척 반항적으로 굴지만 사실 속으로는 누구보다 인정을 바라는 상태인 거죠. 어떠세요? 혹시 이 중에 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? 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. 문제점도 알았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봤으니까요. 그럼 이제 어떻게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? 어떻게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을까? 그 방법을 알아봐야겠죠? 해결의 열쇠는 바로 이 차이에 있습니다. 인정추구는요, 외부에서 바람이 불면 휙휙 돌아가는 바람개비 같은 거예요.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, 눈빛 하나에 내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죠. 반면에 자부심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린 나무와 같아서 웬만한 바람에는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이 있습니다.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바로 이쪽으로의 전환이에요. 그러니까 진짜 해결책은 남들에게 더 많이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정반대죠. 내 안에 나만의 단단한 기준, 나만의 가치관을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타인의 인정이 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은 상태. 바로 이 자부심을 키우는 게 핵심인 거죠. 결국 진짜 만족스러운 삶, 아, 나 정말 잘 살고 있다 하는 이 충족감은요, 바깥에서 들려오는 박수 소리가 아니라 내 안에 진짜 내 목소리를 들을 때 그때 찾아오는 겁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? 부모님도 상사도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 나를 온전히 인정해준다는 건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? 어떤 의미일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